안녕하세요, 추팀장입니다. 오늘은 외제차를 가지고 왔습니다. 어, 연비까지 최고인 차량, 바로 비엠더블유 일일팔 디입니다. 요새 캠핑 차박들 많이 하시죠? 해치백 형식의 차량이라 캠핑 차박으로도 사용을 많이들 하시는데요. 가성비와 연비까지 가진 차량 일일팔 디 함께 보시죠. 비엠더블유 일 시리즈 일일팔 디 어반팩입니다. 십삼 년 이월 등록이고요. 주행거리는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. 무사고 무교환이시고요. 연비가 무려 십팔이나 나옵니다. 아주 매력적인 차죠. 저렴한 가격과 우수한 연비, 접하기 쉬운 외제차 일일팔 디입니다. 가격은 칠백팔십만 원이고요. 모든 면에서 부담 없는 비엠더블유 일 시리즈 일일팔 디입니다. 이제 캠핑 차박 같은 거를 많이들 하시는데 요즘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해치백이라 뭐 짐 실기도 편하시고 차박으로도 캠핑용으로도 많이들 사용하죠. 가성비와 연비까지 가진 차량 비엠더블유 일일팔 디입니다. 내부 보러 가시겠습니다. 비엠더블유 일 시리즈 차량 내부입니다. 썬루프까지 있고요. 시트 상태도 완벽합니다. 아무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일 시리즈라고 뭐 크기가 작다, 혹시 많이 작은 거 아니냐라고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. 어, 제가 타본 바로는 일 시리즈도 그렇게 작지가 않습니다. 차량 크기 준수하고요. 키로수는 십사만 오천. 기본적으로 필요한 옵션과 이제 외제차들의 감성, 비엠더블유만의 감성을 가지고 있죠. 그리고 비엠더블유만의 기어봉, 전자식 기어봉입니다. 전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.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백밀러에 장착되어 있습니다. 일 시리즈 일일팔 디 어반팩 차량, 가격은 칠백팔십만 원입니다. 딸기맛 중고차는 차량 출고 시 엔진오일을 무상으로 교체해드립니다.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또 궁금하신 점 문의 주시면은 직접 답변해드립니다. 전화 주셔도 직접 받고요. 지금까지 딸기맛 중고차 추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